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필수!
근데 뚜아뚜지는 또 어디 갔지? 아니, 뭘 그렇게 들고 와요, 뚜아뚜지? 뭐예요, 이건 다?
이거 쓰레기야. 아니, 누가 쓰레기를 버렸길래 저희가 주워왔어요. 이거 다 재활용할 수 있는 건데. 그러니까.
우리 예전에도 얘기했잖아요. 쓰레기가 많아지면 지구가 어떻게 되죠?
아파요.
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아무것도 쓰지 말아요.
근데 우리가 아무것도 안 쓰고 살 수는 없잖아요.
맞아요.
대신에 버려지는 쓰레기를 멋진 물건으로 쓸 수 있대요.
뭔데요?
자, 잘 보십시오. 짠! 이게 뭐죠? 우유갑이죠?
네.
다 마신 우유갑이 짠! 지갑으로! 바로 지갑입니다. 우유갑으로 지갑을 만들었어요. 자, 그리고 다 먹은 컵라면으론 작은 북을 만들 수 있어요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
그러면 짜자잔! 이 페트병으로는 뭘 만들 수 있을까요?
우리는 페트병 화분을 만들 거예요. 페트병, 싹, 그리고 흙하고 물티슈가 있어요.
페트병의 3분의 1을 잘라내야 되는데 미리 잘라놨거든요.
네.
칼 같은 도구를 쓸 때는 위험하니까 어른들에게 꼭 부탁하세요.
네.
알겠죠?
그리고 물티슈를 끼워줍니다. 꼈어요.
꼈어요?
저도 다 꼈어요.
꼈어요?
네.
잘했어요.
이제 흙을 담아줄게요.
지금 흙을 담아주세요. 어때요? 재밌어요?
네.
어이구, 잘하네.
전 이걸로 엄마랑 같이 카레 먹을 거예요.
당근 키워가지고요?
네.
아이고.
우리 이제 새싹 심어요.
그럴까요?
네.
흙을 이렇게 이렇게 구멍을 파서 이렇게 잘 손으로 쭉쭉쭉쭉쭉 이렇게 심어줍니다.
구멍을 파서 야, 귀여워. 잘 자라라. 예쁘게 자라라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, 식물이 잘 자라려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?
네. 물!
이야. 쭉쭉쭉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.
페트병 화분 완성!
쓰레기도 줄이고 식물도 기르고 여러분도 만들어보세요.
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.
신난다 TV 유치원.